안녕하세요. 여러분 반갑습니다. 9월 6일 곰목사와 함께하는 짧은 큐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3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. 오늘 바울 서신의 이 말씀은 바울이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. 오늘 1절의 말씀에 보면 갇힌 바 된 나 바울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. 사실 지금 바울이 쓴 시대적 배경은 사도행전 27장, 28장에 있는 배경의 내용으로 가이사랴에서 2년, 로마에서 2년 감옥에 갇혀있는 상태죠. 무엇 때문에? 이방인의 복음 전도 그 사역 때문에 사실 억울하게 갇혀 있습니다. 그런데 이것은 억울함과 그리고 좌절의 내용이 아니죠. 오히려 에베소 교인들에게 내가 갇힌 바 된 것은 너희에게 영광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 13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. 바울은요, 지금 갇힌 바 된 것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하심 가운데 있고 지금 내 모든 상황을 하나님이 아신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놀라운 구원의 경륜은 바울 서신을 통해서 구원의 기쁨과 거저받은 선물에 대해서 우리에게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. 그것이 바로 복음이라고 하죠. 이 복음을 받은 자는 나만 가지는 것이 아니라 이 복음에 대해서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나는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복음을 알기 위해 도왔고 그리고 교회가 이것을 잘 감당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. 저와 여러분이 이 일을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. 신앙생활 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. 공부하면서 직장생활 하면서 그리고 들끓는 이 젊은 피를 캄 다운 시키면서 그렇게 신앙생활 하는 거 쉽지 않죠. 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우리가 절제하고 참고 하나님 앞에 살아간다는 거, 하나님께서 아신다라는 겁니다.
상황과 여건에 흔들리지 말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오늘 하루도 살아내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귀한 사명을 잘 붙잡고 능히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저와 여러분들은 사명자입니다. 사명자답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해내는 주님의 자녀들로 삼아 주옵소서. 오늘도 하나님 말씀과 함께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여러분, 내일 또 만나요. 안녕.